네, 저희 영화 개봉 이 주차인데 예, 아, 부산 관객분들 뵙고 싶어서 배우분들이랑 같이 무대 인사 내려왔습니다. 아, 영화 재밌게 잘 봐주시고요. 예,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강동원입니다. 예, 어제 어, 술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예, 오늘 좀 엉망인데 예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우리 영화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, 잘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 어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한효주입니다. 아, 아, 제가 어저께 저희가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제가 자거라도 몸이 좀 불었더라고요. 그래서 제 친구 대명이랑 같이 이렇게 무대에서 왔습니다. 어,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정말 저희의 쓰잘데기 없는 개그에 많이 웃어주시고, 예, 극장 찾아주시고, 또 많은 영화들 중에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오늘 날씨 너무 좋더라고요. 어, 영화 보시고 나가셔서 데이트도 하시고, 또 친구들이랑 술도 한잔 하시는 좋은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곧 또 봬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블리 김성균입니다. <laughs> 네, 어, 오늘 제 친구들이랑 같이 여러분들 뵈러 왔는데요. 주말에 시간 내셔서 골든슬럼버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영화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 네, 좋은 주말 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누구일까요? <laughs> 영화 지금 아직 안 보신 거죠? 아, 영화에서 제 대사가 저는 누구일까요? 이런 <laughs> 대사가 있는데 아무튼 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어, 그런 건가? 스포일러를 한 건가요, 제가? 네, 아무튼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네, 즐거운 주말 되시고 어, 어, 오늘 정말 날씨 좋더라고요. 예, 예, 야외 활동 예, 주말에 많이 즐기시고 예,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잘 알겠습니다. 네. 많이 사랑하시고요. 네. 안녕하세요. 김의성입니다. 네. 아, 부산 관객 여러분들 항상 만나뵈면 너무 기운차고 에너지가 좋아서 저희가 항상 어, 좋은 기운 많이 바꿔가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저희들도 너무 친한 배우들끼리 같이 와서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. 이런 분위기들 여러분들께 좀 같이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. 주변에도 좀 많이 권해주세요. 아시겠죠? 네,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저희 영화 선택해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좋은 입소문, 입소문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한 발자국 앞에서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. 네. 네.